<laughs> 밖에 더 잘 만든 것 같아.
아, 자주색 어디 있어? 자주색. 자주색 어디 있어?
찾아봐.
아, 내가 딱 봐도 이겼어.
어. 축하해. 혜림이가 더 기네, 이것 봐. 오.
이걸로 색칠해도 되는 거 아니야?
그치?
아니, 그러면 이미 이쪽이 다 못, 못하잖아. 그럼 다.
오. 엄청 멋있다.
네?
멋있어, 멋있어.
예쁘지?
무서운데 좀.
막 색깔 나오는데. 랄라미,
랄라미? 이야, 완성.
참참이,
누가 이겼어?
해림이.
축하, 축하.
해림이는 진짜 하지 마.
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야. 이거를 여기서 그림을 그려야 돼.
맞아.
어.
또 나무도 그리.
햇님도 그리고 나무도 그리고.
응, 이거 누군지 모르겠다.
아,
최정길 이렇게.
아, 이름 쓸까? 그래.
응,
우와, 똑같다, 똑같아. 이야, 백 점, 백 점. 어? 옆에 칸이 너무 좁은 것 같은데? 밑으로 써야겠는데? 세로로? 세로로. 위에서 아래로. 세로.
얘도 예쁘지 않아?
음, 뭐라고 할까? 바나나라고 할까? 어우, 귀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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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엄청 귀여워, 진짜. 최혜림, 최정길, 끝.
아빠가 해주면 더 잘.
아니야, 혜림이가 직접 하는 게 더 좋은 거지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이렇게.
<laughs>